네, 장맛비가 잠시 소강 상태입니다. 연일 찜통더위 폭염에 시청자 여러분 고생이 많으시죠? 이제 잠시 비가 그쳤나 싶더니 이제 요번 주말부터 또 많은 비가 온답니다. 자, 어제가 초복이었죠. 본격적인 더위로 접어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임가인의 가요 산책, 멋진 두 분의 여가수를 모셔서 가요 산책을 시원하게 걸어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류향선 씨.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추억의 대부도.
네네.
그래요.
네.
추억의 대부도를 가지고 지금 한참 활동 중이시죠? 우리 시청자분께 인사드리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추억의 대부도로 이번에 싱글 1집 앨범을 낸 류향선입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그리고 또 옆에 미소가 또 아름다우시네. 어쩔래?
네.
강유경 씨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유경입니다. <laughs> 어쩔래로 활동을 시작하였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또 많이 들어주시고 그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네.
강유경 씨, 노래 제목이 도전적이에요.
네. 네. 네.
어쩔래?
네. 어쩔래? <laughs>
<laughs> 그래요. 자, 두 분 이렇게 어려운 자리를 마련을 해 주셨습니다. 임가인의 가요산책 처음이죠?
네.
그래요. 기대가 잔뜩 됩니다. 제목이 추억의 대부도. 대부도 하면 유명한 곳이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이 제목을 이렇게 또 유명한 곳을 이렇게 또 홍보를 하신 것 같으네요.
네네.
이 노래 나온 지 얼마나 됐어요?
이 노래 나온 지는 이제 한 2달 정도밖에.
오, 100일도 안 되고 따끈따끈 뜨겁네요.
네네. 따끈따끈합니다.
끓고 있는 중.
네. 네.
그래요. 이렇게 노래가 처음 나오다 보면 정신없이 바쁘거든요.
네.
그런데 또 임가인의 가요 산책에 나오셔서 또 서서히 여유 있는 시간을 이렇게 또 마련을 했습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요. 두 분이 이렇게 또 미소를 지으니까 내 얼굴이 더 까매지는 것 같네요.
네. 아,
난 이렇게 좋은 사람들을 보면 얼굴이 까매져요. 그리고 네, 좀 저도 말씀드렸지만 어쩔래?
네. 어쩔래? 쏠래?
쏠래?
<laughs> 네. 네.
총 이거?
네.
<laughs>
아, 다른 분들이 다 어쩔래로 제가 이게 앨범을 내놓으니까 너 어쩔래?
예.
어쩔래? 응? 쏠래?
아주 도전적이에요.
<laughs> 네, 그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laughs>
그래요. 역시 바쁘신 나날 보내고 계시죠?
네.
자, 그래요. 자, 먼저 우리 그 류향선 씨, 발음이 왜 꼬이지? 류향선 씨, 추억의 대부도. 자, 준비해 주세요.
네.
자, 마이크 끄시고. 자, 강유경 씨.
네.
왜 이렇게 두 분의 아름다운 여성을 모셔놓고 제가 진행을 한두 번 하는 것도 아닌데 혀가 꼬이고 있어요.
떨리시죠?
에이, 뭐 그렇게까지나. 절대 그런 건 없고요.
떨고 계신 것 같습니다. <laughs>
추워. 지금 바깥 날씨는 상당히 찜통일 텐데 내가 지금 떨고 있습니다.
네, 덥습니다. 네.
이렇게 난 아름다움에 약한지 모르겠어요. 자, 추억의 대부도를 먼저 한 곡 듣고 또 우리 얘기하면서 걸어가자고요.
네. 네. 네.
자, 음악이 준비됐으면 주세요.
당신이 그리울 적에 언제나 달려갔던 그 바닷가, 당신이 곁에 있다면 또다시 사랑할 텐데 부질없다고 생각하면서 왜 이다지 잊지 못할까. 당신 때문에, 당신 때문에 나 홀로 그리워 찾은 추억의 바닷가 대부도.
당신이 보고플 적에 언제나 달려갔던 그 바닷가, 사랑이 남아있다면 또다시 행복할 텐데 부질없다고 다짐하면서 왜 이다지 잊지 못할까. 당신 때문에, 당신 때문에 나 홀로 그리워 찾은 추억의 바닷가 대부도, 당신 때문에, 당신 때문에 나 홀로 그리워 찾은 추억의 바닷가 대부도.